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하기로 했다. 어린아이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저는 부모님이랑 건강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초등학생 저학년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저는 대통령, 의사, 변호사 등 사람들을 돕는 일이요. 초등학생 고학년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저는 의사? 아니면 돈이 많은 버는 사업가를 하고 싶어요. 중학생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꿈은 모르겠고 좋은 대학교에 가고 싶어요. 고등학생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의사요? 그냥 좋은 대학교 나와 대기업에 취업하고 싶어요. 새내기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꿈요? 일단은 좀 놀아야죠. 그동안 12년 동안의 보상을 받아야죠. 대학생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학점 관리를 잘해서 편입하거나 자격증 공부나 해야죠. 졸업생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저 정도면 그냥 취업을 시켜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신입사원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이런 기업이라도 잘리지 않고 저기 위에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30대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집에서 결혼은 하라고 하는데 돈이 없네요. 돈이 넉넉하면 좋겠네요. 40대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이쁜 우리 애기들이 사고를 안 치고 건강하게만 컸으면 좋겠어요. 50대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우리 애기들 학원비라고 보태게 회사에서 안 잘렸으면 좋겠어요. 60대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는 겁니다. 많이 못해줘서 미안하다. 70대에게 꿈이 뭐냐고 물었다. 손주들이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꿈을 꾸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꿈은 현실이라는 단어 앞에 타협을 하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두 가지를 행동하세요. 우리를 열심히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당장 전화하세요. 그리고 저를 키워주셔 감사하다는 말을 하세요. 또한 일주일에 1번 이상은 전화하세요. 후회는 언제나 해도 늦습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이세요. 잠만 자서는 꿈에서 꿈만 꿀 뿐입니다. 당장 시작한다면 꿈은 이상이 아닌 현실이 될 겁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